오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우리 예배에 관련돼서 우리가 계속 시리즈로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불을 켜주시옵소서. <laughs> 네. 우리 오늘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참고 도서를 여러 개 참고했습니다. 예, 이런 참고 도서를 여러 개 참고했다는 거 알아두시고 중간중간에 제가 다 언급을 못하더라도 이런 책에 나와 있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룰 수 없어서 설교에서 여러분들이 꺼내 먹어요 라는 우리 말씀 나눔에서 다음 주부터 저의 설교에 대해서 질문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물어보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 번연의 기도를 번역한 정혜숙 번역가는 존 번연에게 있어 기도는 단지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신에게 무엇인가를 얻어낸다는 의미에서는 기도는 다른 종교와 다르지 않습니다. 모든 종교는 기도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한다고 해서 내가 크리스찬이다, 기독교인이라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기독교인과 다른 종교인들이 구별되는 방법은 기도하는 대상, 기도하는 방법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배의 요소로서의 기도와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기도하라고 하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기도는 낮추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시고 마치신 후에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누군가에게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먼저 자신을 낮출 때 가능합니다. 존 번연은 기도란 당신의 마음을 낮추는 것이라 했습니다. 즉, 기도를 위해서는 낮추는 마음이 있어야 하는데 나를 낮춘다는 것은 바로 나의 욕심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철의 사람사전이라는 책에서는 기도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오른손과 왼손을 밀착시킨다. 공기 한 톨 들어갈 수 없게 완전히 밀착시킨다. 손에 쥔 게 또 쥐려 하는 게 아무것도 없음을 신에게 보여드린다. 욕심 다 버렸음을 확인시켜 드린다 라고 했습니다. 나의 욕심이 있는 기도는 나의 주장을 앞세우게 되고 나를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욕심이 있는 이상 나를 낮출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나를 낮춘다는 의미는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에서 기도라는 헬라어 단어는 바로 프로슈코메논입니다. 이거 어디서 혹시 들어본 적 있지 않아요? 제가 힌트를 드리면은 2주 전에 막 뒤적거리면서 <laughs> 지금 막 비슷한 단어가 나왔어요. 바로 예배라는 단어에서 신약에 건너오면 경작이라는 단어에서 넘어와서 프로스케네오라고 번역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라는 뜻이고 땅에 엎드리다, 무릎을 꿇고 경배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바로 오늘 현재 분사로 사용됐는데요. 이게 바로 무릎을 꿇으면 어떻게 되죠? 낮춰지죠. 그래서 낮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또 다른 의미는 우리가 현재 분사를 썼는데 현재 진행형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프로슈코메논을 쓰면서 매일 습관처럼 예수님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철저하게 예배자로서 낮추고 자신이 매일 습관처럼 계속 진행되는 기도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매일매일 자신의 욕심을 버리고 자신을 낮춤으로써 하나님께 예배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낮추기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는 배우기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기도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본성 때문에 기도는 어렵고 우리는 가르침을 필요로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자세히 가르쳐 줍니다. 마태복음 6장에 보면 첫 번째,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의 기도가 어떤 사람도 의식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한다는 뜻으로 간주합니다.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중언부언은 계속 말을 반복하는 것을 말하죠. 주문처럼 하는 말은 미신과 아주 직결돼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교회 집사님께서는 저에게 이런 조언을 하셨어요. 주기도문을 100번만 외워라. 주문처럼 외우면은 너의 모든 뜻이 이루어진다 <laughs> 라고 한 적이 있어요. 저는 너무 놀랬죠. 그래서 사실은 몇 번 하다가 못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런데 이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고대 시대의 밀교라는 그 교회에서 흔히 가르치던 미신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어떤 집사님처럼 교회 안에서 관상기도라는 이름으로 아무런 분별 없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막 교부들이 했던 기도라고 해서 명분을 내세우며 주기도문을 반복적으로 외우면 응답이 일어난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주문처럼 주기도문을 외우는 것, 이것은 내가 정말 그 뜻을 알고 할 때는 괜찮지만 이것을 주문처럼 외우는 것은 매우 위험한 기도입니다. 세 번째로는 주기도문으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십계명과 관련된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은 6개의 청원으로 되어 있는데요. 3개는 하나님에 대한 청원이고 3개는 우리에 대한 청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위 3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면서 3가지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하고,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하고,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청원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아버지의 이름 되게 중요하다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죠? 왜 중요하죠? 왜 중요하죠? <laughs> 네. 네, 또 보고, <laughs> 네, 예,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없어서. 그러나 이것은 실천하는데 우리는 굉장히 무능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날마다 거룩하게 여김받게 하는 것 매우 힘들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지만 우리는 아버지의 나라가 없는 것처럼 살고 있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길 원하지만 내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이루기 위해서 너무너무 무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머지 세 개의 청원이 되는 것은 이웃사랑의 관점에서 말씀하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예, 네 번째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 우리가 당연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하는 것, 남의 허물과 죄를 용서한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하기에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할 수 없고 날마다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만 살기에 무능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 어거스틴은 참되고 완전한 기도는 사랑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이 가르쳐 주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전제로 합니다. 제가 한 달 전에 어렸을 때 청년 때 가르쳤던 친구와 이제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벌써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40이 넘었어요.
그 친구를 만나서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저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해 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때 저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었는데 그때를 잊을 수가 없다. 왜 그랬냐면 그 친구가 이제 결혼을 갓 해서 임신을 했는데 아기를 너무 빨리 낳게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유도분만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또 애를 셋이나 낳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엄청 설명을 해주면서 유도분만 좋지 않다. 자연분만 하도록 기도하자. 막 이러면서 제가 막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해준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 목회자들이 일주일 내내 하는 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 일주일 내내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게 뭔 줄 아세요? 뭘까요? 기도요? 기도요? <laughs> 천만의 말씀. 설교 준비를 제일 많이 합니다. 예, 이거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20분 설교를 위해서 일주일 내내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때 충격을 받았어요. 내가 평생을 설교를 지금 18년째 하고 있는데 20년이 넘게 하고 있는데 그 친구가 기억하는 건 뭔 줄 아세요? 설교를 하나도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 친구랑 내가 10년 동안 같이 사역을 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어려울 때 내가 사랑으로 기도했던 것은 기억하는 거예요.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난 왜 많은 시간을 설교를 준비하고 있나? 왜 많은 시간을 <laughs> 기도하지 못하고 있나? 회개를 했어요. 목회 또는 목회자 또 임원진들, 찬양팀들 찬양도 열심히 준비하고 또 임원진들 열심히 프로그램 준비하고 목회자는 설교 열심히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을 사랑하는 기도를 가장 많이 해야 돼요. 찬양 우리가 왜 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임원들로 열심히 봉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라는 것은 사랑이 전제되지 않으면 우리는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요소로서 기도의 위치를 잠깐 살펴보려 합니다. 공적 예배와 삶의 예배까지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예배 가운데 기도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예배의 요소로서의 기도는 찬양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찬양이 없는 기도는 사실 기도라고 볼 수 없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는 말씀에서 감사라는 것은 바로 찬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긍정적인 기쁨과 감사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고, 찬양이 없는 기도는 믿음이 결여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이 이를 잘 가르쳐줍니다. 주기도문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바로 송영으로 끝납니다.
송영은 칭송할 송, 신령 영으로 영이신 하나님을 칭송한다는 뜻입니다. 기도 속에서 하나님께 대한 찬양이 없다면 참된 기도가 될 수 없습니다. 존 번연은 올바른 기도가 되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반드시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존 오웬이라는 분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기도할 때라야만 비로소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 알게 된다. 우리 찬양 속에서도 오늘 부른 것 중에 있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하고 순종해야 할지 알게 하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 유명한 말씀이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예배 순서에 낭독 뒤에 회개의 기도가 나오고 설교 후에도 기도가 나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지만 이 말씀을 우리가 지킬 능력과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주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으며 감사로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요소로서 기도는 예배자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의 무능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힘으로만 살겠다는 고백을 하는 겸손의 고백이 바로 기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도는 구하기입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죠? 낮추기. 아, 네. 상품권 받아가겠습니다. 네. 두 번째 뭐라고 그랬죠? 배우기. 마지막 뭐라고요? 바로 구하기입니다. 조지 뮬러는 신약 성경 시대 이후에 신앙과 기도에서 가장 뛰어났던 인물 가운데 한 사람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뮬러는 브리스틀에서 세운 고아원에서 한꺼번에 2,000명이나 되는 많은 고아들을 돌봤으며 전 생애에 걸쳐서는 1만 명 이상을 보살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사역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고 오직 기도로서 하나님께만 아뢰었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직접 아뢰어 구해야 합니다. 칼바르트의 말을 빌리자면 무엇보다도 기도란 또는 기도한다는 것은 그저 요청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결제하지 않으십니다. 왜 하나님은 알아서 해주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꼭 그렇게 귀찮게 기도를 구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그 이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통해 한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했어요. 아브라함은 자녀를 얻기 위해서 매우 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의 나이 몇 살 때 아들을 주셨을까요? 퀴즈입니다.
몇 살 때 아들을 주셨을까요? 오, 네. 상품권 <laughs> 받아가세요. 네. 그런 아들이 바로 누구일까요? 아, 이삭입니다. 이삭의 나이가 40이 되어서 이삭은 결혼을 했어요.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이 40세에 결혼했어요. 굉장히 늦게 결혼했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직 40대 분들 아무도 없으시죠? 하나님께서 좋은 배우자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요. <laughs> 예, 그런데 결혼한 지 이삭이 20년이 지나도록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아기가 없었습니다. 리브가는 이삭의 부인이죠. 창세기 25장 19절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손이 귀한 아브라함 집안에 큰일이 난 겁니다. 아브라함도 100세에 낳는데 아들마저도 계속 아이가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 둘은 생각보다 태연합니다. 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의 삶을 듣고 보면서 하나님이 신실하시고 약속의 하나님을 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약속을 받은 지 75세에 이삭을 낳기까지 25년이 걸렸어요. 이 기다림의 시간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수없이 이야기를 했겠죠. 아빠가 말이야, 75세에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는데 25년 동안 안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별짓을 다 했잖아. 첩도 들여보고 했는데 하나님이 결국은 너를 주셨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기다려야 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어요? 그는 믿음을 유산으로 물려받았어요. 기다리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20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이삭은 진지하게 고민을 했겠죠. 리브가랑 같이 고민을 했겠죠. 왜 이렇게 애가 안 생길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건 아닐까? 문제가 이상하다. 마침내 이삭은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께 나아가 구했습니다. 그리고 응답을 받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창세기 25장 21절 말씀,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아멘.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이삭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어릴 적부터 신앙 안에서 자랐습니다. 청소년기에 아버지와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을 보았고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가 6 형제를 낳을 동안에 또 배다른 형 이스마엘이 12형제를 낳아 그의 세력을 넓혀가고 있는 동안에도 혼자만 자녀가 없었음에도 그는 자녀를 얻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는 걸 보면 보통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이삭은 믿음이 너무 좋은 나머지 자기 문제를 들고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알고 계시니 알아서 잘 해주시겠지. 우리 중에도 그런 분이 혹시 있지는 않습니까? 믿음이 좋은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 말입니다. 기도는 바로 지금, 오늘, 이 순간 구해야 합니다. 이삭은 간절함이 없었고 구하는 행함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11장의 주기도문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 뒤에 말씀의 맥락이 바로 구하라는 행동 지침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줄 때까지 막 끝까지 기도하라는 말이 절대 아닙니다. 고대 문화에서는 이웃들이 어느 시대에 밤에 오건 낮에 오건 도와달라고 하면 도와줘야 되는 문화예요. 근데 만약에 안 도와줘요. 그럼 동네에서 왕따 당해요. 그 사람 정말 인색한 사람이야. 같이 공동체 문화로 엮여져 있었기 때문에 고대 문화에서는 이웃이나 여행 중에 친구들이 오면 당연히 도와야 돼요. 이 간청은 구하라는 거죠. 내가 끝까지 줄 때까지 매달리란 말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이웃에서 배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무조건 이웃들이 오면 도와주어야 됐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은 매우 당연하고 쉬운 일이며 당연히 요청하면 당연히 응답받을 수 있다는 예화입니다. 그러므로 이어 성경은 우리에게 기도가 반드시 응답받는 일임을 선포합니다. 9절 10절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기도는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 주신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사순절, 지금 이제 우리 릴레이 기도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교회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나가실 때 한 명도 빠짐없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한몸 공동체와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중심에서 소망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한몸 공동체 여러분, 또 많은 성도들, 오늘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는 나를 뭐 하는 겁니까? 낮추기입니다. 기도는 주님께 배우기입니다. 기도는 직접 구하기입니다. 송중기 씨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먹어봐야 맛을 평가할 수 있듯 기도해야 능력에 대해 말할 수 있다. 기도에 대한 논의는 기도가 아니다. 기도는 액션이다. 기도는 실행해야 기도다. 기도 없이는 기도를 알 수 없고 그 능력도 맛볼 수 없다. 수영을 배우기 위해서는 수영을 해야 하고 자전거를 배우기 위해서는 자전거를 타야 하듯 우리는 기도를 배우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구하는 기도는 실행할 때에만 그 능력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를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